빅토리 빅토리 V I C T O R Y. 이야, 못하기.
저 잠깐만 제이칼리코 돈 벗고 해주시면 안 돼요?
안녕.
안녕하십니까.
어디 사범님 보자마자 앞은 내 자리입니다. 그런 이유가 뭐야?
아, 이제 뒷자리에서 편하게 가시라고. 시합 뛰셔야 되니까.
그런 거야?
예.
태권도 아까 왜 갔어? 짧게 얘기해. 편집 어려우니까. 아, 대답 못하지?
태권도가 좋아서 갔습니다.
태권도가 좋아서 갔어. 오늘은 왜 따라가는 거야?
관장님 사원들 이제 편안하게 경기에만 집중하시라고 제가 서포트하기 위해서
너 있어서 내가 스트레스 받는다는 생각은 안 해봤어?
어... 그건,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.
오늘 잘 도와줘.
예.
오전 일곱 시 사십 분 티원 경기장에 도착했습니다. 어, 아침 일찍부터 몸을 풀고 있습니다. 오늘은 대학부 경기와 일반부 경기가 있습니다. 티원 경기장 아주 넓고 좋습니다. 이 힘든 경기를 계속 하시는 이유가 뭡니까?
아, 이게 나의 길이죠.
멋진 대답이십니다.
네, 나의 길이어서 열심히 어, 힘 닿는 데까지 할 생각입니다.
아, 좋습니다.
다양한 사람들의 다양한 기량을 많이 접해보고 싶어서. <laughs>
접해서 뭐 하려고? 접해서 뭐 할 거냐고.
그냥 궁금합니다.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경기를
재밌게 해. 이거 편집, 이거 조회수 안 나와. 재밌게 다시 해봐.
잘 가르치고 싶어서 경기를 뜁니다.
품새를 사랑하고 나 자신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기 위해서 또 나태해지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합니다.
먹고 살려고 했다가 <laughs> 품새의 재미를 느껴서 하고 있습니다.
아, 식상한 멘트. 지용아, 품새 경기 왜 뛰니?
예. 이기고 싶어서 뜁니다.
이겨서 뭐 하려고?
어우, 메달 메달 좀 따가지고 감독님께 한번 감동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.
아, 감독님께 감동을 드리기 위해서.
예.
아, 오케이. 감독님께 전해줄게.
아, 예.
화이팅! 음. 사모님 대부도에서 이까지 경기 뛰러 오셨는데 왜 이렇게 열심히 하십니까?
네. 어, 매력 있습니다, 품새.
어떤 매력이 있습니까?
어, 묘한 매력 있고 자꾸 땡깁니다.
감독님, 오늘 우리 팀원들을 위해서 한마디 짧게 해주십시오.
짧게 즐기자. 즐기자.
조금만 더 길게.
<laughs> 확실하게 즐기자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나사렛대 총장기에서 열심히 담배꽁초를 주었던 그 모범적인 사범님입니다. 오늘의 각오 한마디.
네, 어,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그런 거 말고 재밌는 거.
재밌는 거? <laughs> 재밌는 거 너무 찾으시면 안 돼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화이팅 하십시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네.
어, 저는 경기장을 너무 좋아합니다.
<laughs> 어, 오면 기분이 좋고 예, 운동도 더 잘 되는 것 같고 예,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고 예. 음, 경기 뛰고 나서는 좀 아쉽지만 예, 뛰는 것도 재밌고 그래서 경기에 경기장을 자주 찾는 것 같습니다.
오케이. 어, 결혼 선물로 섹시에게 금메달 꼭 걸어주세요.
어, 네.
<laughs> 어, 좋습니다.
노력하겠습니다. <laughs> 화이팅!
화이팅!
어, 태권도인으로서 해야 될 사명 같습니다. 예.
다큐멘터리 말고 예능으로 얘기해 주세요. 오늘 경기에 임하는 각오!
오늘 큰일 한번 내자.
<laughs> 저 유튜브에 올릴 겁니다.
출연료를 받아야 되는데.
<laughs>
즐기다 오겠습니다.
같이 즐기자.
친구야, 화이팅!
<laughs> 화이팅!
즐깁시다.
이상 태아 일체팀 인터뷰였습니다. 현미야, 나 혼 좀 내줘.
아, 혼, 혼내달라고.
어.
평소에 좀 열심히 연습을 하셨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똑바로 할게.
예, 화이팅!
어, 미안. 어, 미안. <laughs> 에, 인수야. 네. 현미가 나 졌다고 평소에 열심히 하라고 갈궜어. 어떻게 생각해? 아주 그냥 반아장 내야 됩니다.
제가 사범님 경기를 봤는데 사범님도 만만치 않습니다.
어. 나 네 경기 보고 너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자. 얼마나 잘 사는지 한번 보자.
사범님보단 잘하고.
<laughs> 아, 참. 아... 요즘 애들 무섭습니다. 어, 승주.
어.
오늘 경기 어땠어?
아, 오늘 좀 많은 걸 느낀 경기인 것 같습니다.
뭘 느꼈는데?
좀 제가 많이 부족했던 것도 많이 느꼈고 앞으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왜?
제가 너무 <laughs> 아쉬운 게 너무 많았던 것 같습니다.
<laughs> 고생했어.
감사합니다.
자, 빨리 이제 빨리 빨리 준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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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. 세팅 세팅 세팅.
아우, 삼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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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삼만해. 와, 메달이다, 메달이다. 와, 감독님, 오늘 경기 한마디만 해주십시오.
나 너무 행복해요. 왜냐하면은 <laughs> 두 마디에서 미안해요.
네.
어, 사범님들이 음, 전보다 더 발전하고 전보다 더 많이 느끼고 잘 표현해줘서 너무 고마워요.
네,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사랑합니다.
네, 사랑합니다. 자, 빨리 한마디. 편집 끝. 한마디.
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오케이, 다음.
사랑합니다.
오케이, 다음.
화이팅.
열심히 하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
제이 칼리코 화이팅!
아, 어떡하지? 확실히 전문가가 사진을 찍어야 되네.
예.
전문가가 사진을 찍어야 되네.
첫 메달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한 말씀 하십시오.
사랑합니다.
누구를요?
우리 제이 클럽.
<laughs> 신랑분 화나셨어 지금. 아, 이리 와 이제. 이야. 아, 분위기 좋습니다. 고생들 하셨습니다. 네.